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이TV 재리입니다. 찍찍찍찍. 와, 오늘 저희 하는 게임 바로 BTS 월드. 지금 이거 전 세계 출시되자마자 지금 바로 난리난 그 게임, 오늘 제가 방탄소년단의 매니저가 되어보는 게임을 네, 해보겠습니다. 아주 웃음이 떠나가질 않네요.
리뷰 바로 그냥 시작해볼게요. 이게 시작이거든요.
네, 그냥 시작합니다.
방탄에서
콘서트 초청 이벤트?
일단 클릭해버려요.
네.
일단 클릭했습니다.
오! 방탄소년단에게 한마디. 사랑합니다. <laughs>
봐도 되는 거예요?
그래, 모르겠네.
일단 모르겠으니 일단 냅둬 보겠습니다. 아, 핸드폰이 오.
오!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없어진다.
헐! 사라진다. 지금 나 쳐다보고 있는 거죠? <laughs> 아니, 다 아이 컨택하고 있어.
아! 아!
<laughs> 지금은 2012년으로 돌아왔답니다.
이게 전 세계 몇 개국에, 몇십 개국에 출시가 됐는데 하루 만에 그 절반 넘는 그 개국에도 전부 다 1등을 했대요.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출시가 되자마자.
와, 근데 저 이거 진짜 소원이 있는데 이름만큼은 이거 제 이름 해주면 안 돼요? 이게 이름을 직접 불러준대요. 매니저님 할 때 누구님 해가지고. 그러면 베이님 어때요?
오케이, 베이님으로 갑시다.
TV 빼고. 베이님. 아, 좋다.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여러분.
설마.
오,
오. 아, 그 당시에는 이렇게 남준 씨로 활동을 하셨군요. 와, 좋네.
잘생겼네.
근데 장소도 되게 현실감 있고 막 사원증 막 이렇게 RM씨부터 등장.
오, 생겼다. 하나 생겼어.
이렇게 멤버 하나하나 찾아가는 여정인가 봐요, 지금은. 다음 멤버는 누굴까요?
거기 잠깐.
봤어? 방금 목소리 들었어요?
그러니까 방금 목소리 들었어요? 진짜 현실성 있다. 미션을 성공해야 사인을 받으실 수 있대요. 짜란! 와! RM 카드를 받았습니다.
RM.
제가 듣기로는 이거 뭐야, 카드가 300개가 넘는다고 들었거든요.
나
이거 수집하는 맛이 진짜 쏠쏠하대요.
멤버 수집
네, 멤버 카드가 그럼 각 멤버당 최소 40장씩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다. 저 사람인가? 연습생이. 와, 근데 여기가 빅히트 내부인가 보다. 와, 진짜 리얼해.
진짜 빅히트 내부겠죠, 이러면은?
네. 와.
맞춰봅시다. 난 이분이 지민씨. 느낌 왔어.
민윤기 씨.
왜 민윤기 씨 이렇게 어깨를 하고 있어 그런가 보다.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어머, 손목을 살폈다.
이거 여러분, 이거 상상하면서 보면은 이거 진짜 BTS 팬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황홀하죠, 황홀해. 꿈인데 아파요, 지금.
꿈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헐. 우!
받았습니다. 슈가.
캐스팅 완료! 남준이에게 메시지가 왔어요.
우와.
우와!
뭘로 할까요?
진짜 김남준 맞아요? 아, 내가 입력하고 싶다, 진짜. 이게 세 개밖에 없구나. 헐!
어때요?
말도 안 돼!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안 좋아할 수가 없겠다. 여자들이라면. 그니까, 당연히.
아, 근데 그걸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를 했나 보다. 왠지 느낌이. 아, 쟤 똑같네.
이제 이 번호로 연락하라고 하셔서요. 그거.
<laughs> 이걸로? 와, 재리님 너무 진짜 이거 사심 들어갔어요, 여러분.
<laughs> 그럼 계속 연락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말투가 이럴 것 같지 않아요? 카톡 말투가 왠지 진짜로?
맞아요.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멤버들의 성격이랑 성향을 완전히 다 이거를 주입시켰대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진짜 남준 말투인 거예요.
아, 프로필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아. 와, 시간을 되돌릴 수도 있어요. 우와.
야, 이거 그거 그래서 다시 맨 처음 어떻게 말을 하나.
아. 다시 말하고 싶어가지고 시간 돌릴 수도 있구나.
이거 진짜 팬심이 쓰겠다. 다 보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대박이다. 그니까요.
봅시다.
봅시다. 누가 누가 높나. 짝짝 오른다, 짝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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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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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이것 봐. 아, 성격 귀엽네. 헐!
왔다. 올게 왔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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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집중.
어, 전화 하셨어요? 핸드폰을 택시에 두고 내려서 못 받았어요.
와, 목소리. 와, 목소리 진짜 미쳤다.
목소리 봐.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목소리인데, 이거?
일단 드려보고 결정할게요.
와, 중저음에.
와.
제가 하고 있는 공연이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요. 그럴 시간 없을 것 같네요.
거절당했어. 아, 협박해?
안 돼, 안 돼, 생각해서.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선수 잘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데뷔로 협박한다고?
뭘로 갈래요?
우리 착하게 갑시다.
착하게?
네. 그럼 어쩔 수 없죠. 어머나! 아, 이제 끊어야 돼요.
아, 맞다. 지금 혼자 일하고 계시죠? 아, 신경 못 써서 죄송해요. 저도 웬만하면 도와드리고 싶은데. 장담은 못하지만 한번 시간 조율은 해볼게요.
아, 그래, 이거지. 아우, 스윗해.
어? 아니, 핸드폰 어디 갔지?
응?
<laughs> 이거 좀 리뷰 말을 해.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닙니다. 아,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 원래 남준님 성격이 이렇게 약간 귀여운 허당인가 보다.
아. 그러니까 우리 지금 리뷰를 해야 되는데 이게 게임성에 대한 리뷰가
그럼 공연
<laughs> 아니,
아니고 지금.
마무리되는 거 봐서.
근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이거? 일단 종료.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와, 멤버들 성격 왜 이렇게 다 귀엽냐? 헐, 문자 왔다.
<laughs> 민망하지. <laughs> 아, 이거 하나다 일단.
그런 것 같았어요. 와, 정말 다양한 SNS로 이렇게 멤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게 정말 좋네요.
너무 신기해요 진짜로.
아, 신기하다. 막 목소리도 진짜고.
얼마나 디테일 이거 입력하는 거.
그니까. 아, 말투도 원래 저런가 보다. 어우, 귀엽다.
어떻게 할래요? 재리님 어떤 거 하실래요?
아, 제가 막 어디부터 들으셨어요? 처음부터요. <laughs>
그죠? 솔직히 처음 들었습니다.
솔직해야죠.
<laughs> 아, 야, 나 왜 이렇게 이입되지? 왜 이렇게 이입되지?
<laughs> 어머. 와, 멤버들 성격 하나하나 정말 다 매력있다. 행복하네요. 정말 행복하다. 와, 어떻게 이런 게임을 발명할 생각을 했을까? 진짜 똑똑하다.
프로필.
프로필 꾸며요, 우리.
출석 보상, 미션, 업적.
화면 드래그. 아, 그거 같다.
아,
그 게임 같다, 게임. 모바일? 연락하는 건가? 뽑기 있네, 여기도.
끼. 지갑 탈탈탈 털어갈 것 같은데, 진짜?
우와, 스타일링! 오, 오, 오.
우와, 이거 진짜, 이거.
우와, 5레벨은 움직여, 카드가. 다운도 받을 수 있어. 대박이다.
와, 이건 진짜.
아니, 무슨, 와, 진짜 이런 기능이 다 있냐? 진짜 이거 통장 완전 다 털어가겠다.
이거 통째 다, 한 뽑아갖고 5천 있는데?
뽑아봐요.
이건 3에서 5짜리고, 1에서 3짜리.
이거는 보석 필요하고.
1에서 3짜리.
와, 제발 3대라, 제발 3. 제발 3대다.
2.
와! 지민.
너무 신기하다, 근데.
아우, 진짜 신기하다.
어떠셨어요, 제리님?
저는 <laughs> 진짜 지금까지 게임 한 것 중에 가장 행복하게 게임을 한 것 같고요. 이제 뭐 별점이랑 한 줄평 저희 또 남기는 것처럼 말씀을 드리면 우선 별점은 5개 중에 4개 반.
5개 중에 4개 반?
네.
와, 엄청 많이 주셨네.
네. 왜냐면 이제 한 줄평은 아미가 되고 싶게 만든 게임이었다. 정말 아미가 네, 이제 될 것 같네요.
팬클럽. 방탄소년단.
이거 이후로. 아, 근데 약간 너무 카드 위주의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약간 지루할 수도 있어서 좀 미니게임 약간 이런 걸로 만들어지면 얼마나 더 재밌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그치만 4개 반 드리겠습니다.
네, 4개 반.
네, 조규님은요?
네, 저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먼저 저도 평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는 한 3.8 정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3.8을 드린 이유가 아까도 보니까 막 몇 개가 다소 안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스토리상으로.
네.
그런 부분이 좀 안 맞아서 좀 당황스러웠고요. 그리고 저도 제리님과 동일하게 너무 이게 쉬워요. 솔직히 게임이란 자체가 엄청 쉬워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게 방탄소년단 팬이 아닐 경우에 좀 게임만 하다 좀 지루할 수도 있지 않을까.
엄청 쉬워요. 네. 네, 맞아요. 그거 인정. 네, 그러면 저희 오늘 BTS 월드 같이 한번 플레이 해봤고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게임 들고 올게요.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